안녕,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지금 제가 뭘 찍을 거냐면은, 어, 전에 한번 그 아이패드하고 펜슬 관련해가지고 좀 추천하는 걸로 해서 한번 사, 어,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 찍었는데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 그냥 뭐 좀 약간 말로만 이렇게 한 것 같고 뭔가 같이 한번 다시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어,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에서 이제 저랑 공부하는 친구들이랑 그런 친구들하고 그 뭐 아이들하고 이제 학부모님들이 구입을 하실 때 잘 모르셔가지고 제가 이제 이거를 아예 찍어가지고 <clears throat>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게 어 이렇게 한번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날짜가 왜 중요하냐면 <laughs> 지금 공사공오 수요일 이제 열한 시 십삼 분 에이엠 이렇게 됐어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 기기 같은 경우는 그 날짜가 중요하거든요. 몇 월, 어, 몇 년 몇 월 때 뭐 가격, 가격이 얼마고 하여튼 그때 뭐 약간 스펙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날짜, <laughs> 날짜가 중요해요. 자, 오늘은 이제 아이패드 제가 일단 결, 거두절미하고 이렇게 추천하는 거예요. 제가 아이패드 구 세대랑 그다음에 어, 정품 펜슬이면은 이 정품 펜슬이라고 하면은 음, 아이패드 정품 일 세대예요. 이 세대는 안 되거든요. 구 세, 이 아이패드 구 세대랑. 이게 일 아니고요. 이게 좀 가격이 부담스럽다. 그럼 이 안이 되는 거예요, 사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지금 사월 오일 기준으로 어, 지금 아이패드 구 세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 학생용 또는 뭐 보급형 이렇게 말하거든요. 제가 전에도 이제 이거는 어떤 애들한테 추천하는 거냐면 어, 이제 저랑 공부한 아이들이니까 적어도 이제 아이패드를 만들 줄, 만질 줄 아는 뭐 초 육부터 고삼. 사실 이거 대학생도 상관없고요. 성인도 상관없죠, 사실은. 근데 이제 이게 목표가 있죠. 목표는 공부용. 공부용이라 함은 필기, 노트 필기 같은 거. 거의 공부예요. 어, 만약에 제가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 뭐 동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런 상위로 가겠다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에어 이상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는 비추, 일단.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비추고요. 대부분 공부용 필기, 노트 필기 이런 걸로만 한다고 하면은 솔직히 차고 넘쳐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자꾸 이거를 추천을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어, 사월 오일 기준으로 아이패드가 이제 제가 이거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는데 지금 현재는 십 세대까지 나온 상태거든요. 십 세대. 근데 이제 여러분이 아마 검색을 해보시면 알 텐데 십 세대와 구 세대는 굉장히 달라요. 구 세대가 이제 어, 이렇게 홈 버튼이 있는, 이제 구 세대는 홈 버튼이 있는 마지막 세대고요. 홈 버튼. 십 세대부터는 홈 버튼이 없어지고 에어, 자, 아이패드 에어, 에어랑 비슷해요. Like Air. 그러니까 에어랑 되게 비슷하고 홈 버튼이 없고, 근데 이게 지금 왜 약간 저가 봤을 때는 하나도 끌리지 않는 게 나중에도 얘기했지만 애플 펜슬을 이게 정품 기준 애플 펜슬 페어링하고 충전할 때 굉장히 이제 좀 골치 아프게 지금 약간 바뀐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는 유튜브에다가 아이패드 십 세대라고 많이 검색을 해보시면 이거에 대한 단점이 쭈르륵 나올 거예요, 유튜브에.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좀 많은, 그러니까 이게 좀 안 좋은 단점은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어, 뭐 디테일한 뭐, 뭐 다른 분들처럼 그 디테일한 어떤 뭐, 뭐 내부 스펙 같은 거는 그렇게 해서 저는 비교할 생각은 없고요. 왜냐면은 사실 체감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일단 별건 별 차이 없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넘어갈 때 지금 공부하는 의미에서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하는 거는 아이패드 구 세대를 네이버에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패드 구 세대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나온 거죠. 그리고 십 점 이 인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최저가가 쭈르륵 나오는데 여기는 어차피 이렇게 싼 게 아니죠. 더한 거니까. 그래서 대략 이게 지금 보니까 해외 배송이더라고요. 요, 요런 데는. 무료고. 근데 어쨌든 이렇다고 쳐요. 그럼 한 사십일, 사십일에서 사십일만 원, 사십이만 원 칠게요. 근데 지금 되게 상황이 웃긴 게 뭐냐면 똑같은 걸 중고나라로 가잖아요. 그러면 저 이제 이분들 이걸 다 지웠는데 개인정보라. 구 세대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 이게 지금 여기거든요. 얘가 이게 지금 이거거든요. 근데 중고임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이제 미개봉, 미개봉한 요 정도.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얘도 이제 애플 펜슬 포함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
미개봉이긴 한데 음, 어쨌든 얘가 지금 일 년 정도 됐는데 중고가가 안 떨어졌다니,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구 세대는. 왜냐면 그 가성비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진짜 그런 말이 있거든요. 십 세대가 지금 약간 망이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십 세대가 별로 인기가 없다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구 세대로 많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걸, 이게 중고가 같은 걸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이거 얘네가 뭐 이렇게 인기가 있나 없나? 그래서 음, 그렇고. 그래서 일단은 일 순위는, 일 차는 만약에 지금 이 사람이 이- 미개봉으로 만약에 뭐 이렇게 팔았다. 그러면은 애플 펜슬을 거의 사십일, 사십이, 거의 애플 펜슬을 한 십, 십이, 삼만 원에 지금 판단 얘기잖아요. 펜슬 원을. 그러면 뭐 이렇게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여기서 펜슬 뭐 하시던지 그거는 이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지만 일단 가장 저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 아이패드 구 세대에다가 정품 펜슬인데 일 세대. 사실 이거를 지금 저는 일 안으로 추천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일단 요거 다음에 이제 이 안은 여기다가 구 세대에다가 짜플, 짜플이고 어 이건 이제 조금 제가 이거를 올릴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 찍을 건데 이게 이제 좀 종류가 너무 많아요. 짜플 펜슬은. 그리고 호환이 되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이래가지고 일단 지금 이게 이 안이거든요. 네, 일단 일 안은 이게 넘어갈게요. 어차피 정품은 바로 애플 코리아에서 파는 거니까 이거는 뭐 일 세대, 이 세대냐만 잘 판단해서 쓰, 어, 잘 그러니까 결정해서 쓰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어려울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세대. 아, 그러니까 이 세대가 아니고 이 안. 짜플 펜슬을 위해서 제가 일단 저는 짜플 펜슬을 거의 안 쓰는 사람이에요. 저는 무조건 애플 펜슬 일 세대랑 이 세대 정품만 쓰는 사람이고 정품만 사요 주의였어요. 어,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처음에 그 처음에 이제 정품 어, 지금 짜플 펜슬이 이제 진짜 지금은 정말 많이 안정화되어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번에 보고 엄청 많이 달라진 걸 느꼈어요. 왜냐면 초창기 때 짜플 펜슬을 정말 안 좋았고 그 만약에 정품이 십 얼마지? 하여튼 십 얼마잖아요. 그런데 짜플이 한 뭐 이, 삼만 원짜리 사면은 일단은 제가 안 샀던 이유는 짜플 안 샀던 이유는 첫 번째가 어, 내구성.
내구성이 진짜 안 좋았거든요. 한 몇 년 전 얘기예요. 얘는 지금 제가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그래도 한, 한 이, 삼 년 전? 이, 삼 년 전만 해도 내구성이 너무 안 좋았어요. 안 좋았고, 두 번째, 그, 저는 이제 펜촉, 펜슬이, 펜촉이 굉장히 많이 닳거든요. 소모품이라서. 펜촉은 소모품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이걸 안 샀던 이유가 대부분의 짜풀 펜슬들이 자체 펜촉을, 그러니까 자체 펜촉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많이 갈면은. 근데 저는 좀 의심병이 많아가지고 약간 중국산이나 어떤 이제 아니면 서드 파티 같은 경우도 굉장히 뭐 큰 회사 아닌 이상은 이게 왠지 여기 회사가 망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펜, 펜촉을 만약에 엄청 많이 쟁여놓지 않은 이상은, 어, 엄청 많이 쟁여놓지 않는 이상은 이 회사가 망해서 난 이 펜촉을 못 살 것이다. 이런 약간 강박이 있어요. 저는 약간 이런 거에는 좀 대기업만 믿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안 샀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어, 정품 펜슬, 원, 아, 정품 원하고 투 이렇게만 썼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저 이제 주변에 이제 저희 그 수강생들, 뭐 공부하는 친구들 이렇게 펜슬하고 이렇게 아이패드 추천하는 걸 찍고 또 추천해주고 제가 이제 같이 막 골라보고 막 하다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가 이제 짜풀을 저도 이제 뭔가를 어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어머니 아버님들은 정품, 왜냐면 펜슬이 너무 비싸잖아요. 솔직히 십, 이, 특히 지금 세컨은 되게 비싸요. 그러니까 그 이 세대는 엄청 비싸요. 그래서 아 그래도 음 그것도 그것도 그렇고 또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은 아이패드는 싼 걸 쓰면서 펜슬을 또 비싼 거 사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렇긴 한데 제가 이제 예전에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인가 짜풀 하나 사봤거든요. 궁금해가지고 사봤는데 너무 안 좋더라고요. 막 잘 끊겨요. 네, 맞아. 끊기고, 그러니까 정품은 이게 끊길 일이 없거든요. 정품은 이게 이렇게 펜을 이렇게 쓰면은 중간에 만약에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지금 정품인데. 그럼 막 쓰다가 끊길 일이 없는데 짜풀은 중간에 한번 신호가 약간 이렇게 한번 끊겼다가 뭐 이렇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게 너무 짜증나가지고 안 썼단 말이에요. 한- 이게 한 삼 년 전인가? 그래서 이제 책상, 그렇다고 뭐 이, 삼만 원짜리 뭐 중고로 내놔봤자 누가 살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책상에 있었어요. 안 쓰고 있었는데 뭐 그런 생각도 나고 해가지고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어쨌든 학생용, 학생용으로 보급형을 지금 추천을 하면서 아이패드는 싼데 펜슬은 비싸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뒤져봤어요. 네이버를. 뒤져봤더니 결론적으로 제가 이걸 샀더라고 예전에. 서플라이코라는, 자, 아, 저 또 강조인데 저 서플라이코랑 아무런 관계도 없어요. <laughs> 이번에 그러니까 제가 한 삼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서플라이코 이걸 샀더라고요. 서플라이코 펜슬 일 세대 이걸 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어쨌든 음, 저는 또 이런 데서는 좀 되게 뭐 그렇게 막 도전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어서 그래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 봤어요. 서플라이코라는 회사를. 왜냐면 그때 이후로 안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플라이코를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큰 회사예요. 근데 저는 어, 지금 짜플 펜슬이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엄청 많은데 음, 지금 제가 해보니까 일단 서플라이코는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되게 성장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일 세대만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엄청 진화를 한 거예요. 지금 펜슬이. 아, 우리 이건 지금 믿으시라고 제가 지금 산 거를 이제 캡처를 한 거예요. 네이버에서 <laughs> 제가 찐으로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가 구천팔백 원은 뭐냐면 제가 이제 이거 펜슬, 펜은 있으니까 일단 어, 지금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천팔백 원을 주고 펜촉만 이건 추가를 산 거예요. 일단. 그래서 얘는 펜촉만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다음 뭘 샀냐면 서플라이코의 펜슬 이 세대 짜플 펜슬이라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어, 서플라이코에선 이 세대인데 자, 애플 펜슬로 치면 일 세대예요. 쉽게 말해서 일 세대 호환이에요. 애플 펜슬 이거 이거 뚜껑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있죠. 요거. 그러니까 요거 요거 쓰는 아이패드이기 때문에 얘는 아이패드 지금 제가 사라는 구 세대 이거랑 같이 호환이 되는 거예요. 이 세대 짜플은. 그리고 지금 펜슬 플러스 삼 세대라고 돼 있죠. 무선 충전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지금 가격도 가격 차이 나죠. 여기에 분명히 무선 충전이라고 있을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애플 정품, 애플 정품 이 세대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패드 제가 지금 추천하는 이 조합이랑은 안 맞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얘는 일 세대를 써야 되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에어라든지 그 윗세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일단 지금 여, 지금 동영상에서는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된다. 그러면 지금 이제 볼게요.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자, 서플라이코에서, 서플라이코에서 뭘 사면 되냐면, 서플라이코에서 지금 아이패드 구 세대랑 호환이 되는 게, 자, 서플라이코에서 나온 일 세대라고 했어요. 일 세대. 지금 제가 이거 펜촉만 산 거, 이거랑 요게 있는 거예요. 서플라이코 이 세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서플라이코 일 세대, 서플라이코 이 세대는 애플 펜슬 일, 이 세대가 아니라 서플라이코 일 세, 일, 이 세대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서플라이코 삼 세대가 애플 이 세대랑 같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기 서플라이코 일, 이 세대다 이거예요. 이제 그 요 두 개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서플라이코 일 세대하고 이 세대 차이는 결론이 어, 디자인도 차이가 있고 어, 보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요게 요게 일 세대예요. 요게 서플라이코 일 세대. 자, 충전이 요렇게 돼. 어, 원래 그때도 그랬어요. 얘가 지금 몇 년 됐는데 그 C타입, 여기가 지금 C타입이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그 뒤에를 땅땅 치면 이렇게 불이 켜져요. 온오프가 그냥 이걸로 하는 거예요. 자체로 이렇게. 자, 똑같이 서플라이코 이 세대도 이렇게 생겼어요. 충전도 이렇게 돼 있고 얘도 똑같이 뒤에서 땅땅 치면, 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불 들어온 거 보이시나요? 음, 땅땅 치면 꺼지고. 자, 이제 요거 차이 알려드릴게요. 얘가 미세하게 두께가 달라요. 두께가. 그래서 일 세대가 좀 더 두꺼워요. 이 세대가 좀 더 애플 펜슬하고 비슷하게 얇아요. 그래서 얘가 좀 더 무겁고 얘가 좀 더 가벼워요. 그런데 저는 쓰기에는 사실 일 세대가 더 좋아요. 무겁고. 어쨌든. 근데 진짜 애플 펜슬하고 비슷하게 만든 건 이 세대다. 일단 요거까지 되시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두 개의 결정적인 차이는 펜촉이에요. 펜촉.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설명은. 자, 펜촉이 일, 서플 일 세대는 아까 제가 구천팔백 원 주고 펜촉 샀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전용 펜촉이 있어야 돼요. 전용 펜촉. 근데 이 세대는 신기한 게 애플, 애플 펜슬 펜, 펜촉 있죠? 그거랑 호환이 돼요. 이 세대부터. 아까 물론 그러면 서플 삼 세대는 당연히 호환되겠죠. 그러니까 이 세대 이상부터는 애플 펜슬 호환이 되는 거예요. 아니, 애플 펜촉 호환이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서플 일 세대는 펜촉 계속 사야 돼. 회사에서. 근데 이 세대는 애플 호환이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요거 있죠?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요 펜촉? 요 굉장히 신기하죠? 뭐 나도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자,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이게 요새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진짜 먹고 사는 것도 가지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그, 그 사이에 있죠. 펜촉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거예요. 애플 펜슬을 하도 많이 쓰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어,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어, 지금 솔직히, 솔직히 애플이 진짜 사악한 게 뭐냐면 애플 코리아 가면은 펜촉을 팔아요. 그래서 얘가 네 개 세트인가? 그래서 하나가 한, 아, 이거 얼마지? 근데 하나가 한 오, 육천 원꼴 되나? 하여튼 뭐 그래요. 원래 지금 제가 지금 정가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워낙에 그냥 이걸 쟁여놓고 쓰니까. 근데 펜촉이 엄청 많이 달아요. 얘가 지금 소모품이라고 했잖아요. 엄청 많이 달아요. 그래서 어, 얘를 엄청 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초창기 때는 애플이 독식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짜리 들어있는 거를 그냥 울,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합리화가 뭐냐면 아예 그냥 그지? 뭐 형광펜이랑 볼펜 안 사니까 그 돈으로 한다. 뭐 어차피 형광펜 볼펜도 살 거면서 이제 나는 이제 펜을 안 사기 때문에 이 펜촉으로 이걸 다 모든 필기구 값을 대체하겠다면서 한단 말이에요. 근데 펜촉이 많이 다른 거는 제가 이제 몇 년 써보고 했을 경우에는 어떤 분들이 많이 하시, 하시냐면 이거 진짜 거의 하루 종일 잡고 있는 분들 있죠. 일러스트 하시거나 거의 직업, 뭐 캘리그라피 하거나 이런 분들은 정말 많이 달고, 제가 그래서 학생들은 뭐 그렇게 많이 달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지금 펜촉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 말의 핵심은 뭐냐면 이, 삼 세대 있죠? 이, 삼 세대는 자, 우리가 서드 파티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그 애플 정품 말고 진짜 정말 네이버에다가 뭐 애플 펜슬 뭐 펜촉 이런 식으로 쳐보세요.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진짜. 근데 제가 지금 이걸 강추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까 제가 요거 보여드렸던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얘는 심이 메탈이에요. 앞에가. 이렇게 돼서 요 앞에가 메탈이에요. 메탈이고 뭐 이제 검색해보면 뭐 에이치비, 뭐 투비 뭐 이런 식으로 뭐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저, 저는 웬만하면 정품주의자라서 진짜 거들떠도 안 보고 안 샀을 텐데 제가 요새 이거 써보고 진짜 대박이 난 게 있어요. 왜 대박이냐면 예전에 이게, 이게 뭐가 무슨, 무슨 말이냐면은 애플 펜슬이 다, 다 좋아요. 근데 제가 겔탭으로 필기를 하고 겔탭으로 했던 이유가 필기감이 너무 안 좋거든요. 애플 펜슬은. 막 유리에 특히 이제 지금 아이패드 구 세대 같은 경우는 laminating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전문가적인 용, 용어라 말 안 하려고 하는데 뭐 laminating 이런 것도 안 돼 있고 아무튼 필기하기는 별로 안 좋아요. 유리에다가 그냥 막 쓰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필기감을 높이기 위해서 예전에는 여기 펜슬 앞에다가 별의별 짓을 다 했어요. 막 테이프도 붙이고 뭐 실리콘 팁도 막 끼고 오만 가지 다 했거든요. 실리콘 팁은 지금도 팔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 소, 어, 다른 거를 조금 뭐 줄여보겠다 해서 지금 실리콘 팁을 같이 하긴 하는데 저 솔직히 이건 좀 비추해요. 왜냐면 이제 이 제가 지금 에이치비인지 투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이 둘 중에 뭐가 되게 쫀쫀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애플 펜슬 정품의 촉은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서드 파티 넘어오면서 이런 업, 업자들이 많이 생기면서 필기감이 엄청 좋아졌어요. 그 약간 그 고무 느낌으로. 그래서 굳이 실리콘 팁을 안, 안 해도 될 만큼. 그래서 이거는 제가 메탈이랑 이거는 여기서 서플라이코에서 이것저것 되게 많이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감사하게도 지금 사은품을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써본 거예요. 근데 음, 어쨌든 지금 결론이 뭐냐면 이 세대나 삼 세대나 펜촉에 대한 공포가 없는 거예요. 이제 정품을 써도 되고 아니면은 이런 뭐 서드를 써도 된다. 지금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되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만약에 어, 짜프를 사실 거면 우리가 구 세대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구 세대는 애플 펜슬 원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말이 많은 이유가 지금 너무 찐으로 지금 써봐, 써봤기 때문에 이런 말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제가 뭐 뒤에서 무슨 뭐, 어? 뭐지? 뒷광고도 없고 앞, 앞광고 뒷광고도 없고 제가 다 돈 주고 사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진짜 정말 구리면 일도 추천 안 하거든요. 근데 그 되게 민감해서 굳이 내가 뭐, 요, 뭐 그렇잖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후기도 안 썼어요. 이거 그냥 여기 구매 확정만 여기도 안, <laughs> 여기 지금 리뷰도 안 썼는데 일단 서플라이코에서 어, 그러니까 결론은 이 세대를 사시는데 이 세대가 이제 아까 제가 말했듯이 무선 충전이 되면 안 돼요. 무선 충전이 되는 거는 그거는 애플 펜슬 이 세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유에스비로, 아, 유에스비, 그러니까 마이크로, 아, C. 자, C 타입 충전이 되는 그게 있어요. 얘를 하시고, 얘 좋은 게 뭐냐? 어, 애플 펜슬, 애플 펜슬, 어, 펜촉이랑 호환이 된다. 지금 이거예요. 핵심은. 그래서 정품도 되고 이거 다 된다. 그래서 지금 그게 이거예요. 보시면 이거예요. 제가 이걸 산 거예요. 서플라이코 펜슬 플러스 이 세대. 그래서 요걸 사시고 그 다음에 뭘 사면 되냐면은 종이 질감 필름 또는 지문 방지 필름 이거 두 개는 꼭 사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종이 이게 이제 그 사각사각거리면서 제가 이제 그 필기감을 높이는 거거든요. 필기감. 근데 지문 방지 필름보다 종이 질감 필름은 좀 더 거칠어요. 거칠다. 약간 사포 같은 느낌.
그래서, 그래서 탁촉이 빨리 닳는 거예요. 이 종이 질감 필름 때문에. 만약 이게 아니라면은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이제 이 두 개, 지문 방지는 좀 덜해요. 지문 방지는 조금 덜 거친데 사각사각하는 느낌은 좀 덜해요. 근데 이 두 개의 단점은 뭐냐면 화질이 안 좋아져요. 화질 저하. 그래서 그 뭔가 공부를 하기 위한 거 아니고 유튜브를 보거나 넷플릭스를 보게 되면 이거는 아닌 거예요, 용도가. 아, 물론 뭐, 뭐 그렇다고 뭐 화면이 안 나오고 못 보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우리가 강화유리인가? 아, 강화, 강화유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붙이는 거 아니면 그냥 생패드. 그거 같은 경우는 사실 진짜 화면이 너무너무 좋은데 일단 얘를 한번 필터링을 했기 때문에 뿌얘지는 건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지금 공부를 위한 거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땐 필기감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를 꼭 사셔야 되고 필름, 필름을. 그래서 필름도 아이패드 구 세대용으로 사셔야겠죠? 그 다음에 케이스. 이거는 이제 스마트 커버 달린 케이스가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케이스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애들이 이제 막 갖고 다니다가 이게 아이패드가 그 테두리가 진짜 잘 찍혀요. 이렇게 되게 미세하게도 흠집도 잘 나고. 근데 이제 어 혹시나 이게 한 번 저기 하면 굉장히 속상하단 말이에요. 얘가 떨어뜨린다고 해서 아이패드가 뭐 사망하고 이러진 않지만 그 겉에 미세, 미세하게 그렇게 막 스크래치가 되게 잘 나거든요. 딱 찍혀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케이스를 하는 건데 어, 젤리 케이스 말고 그냥 스마트 커버 달린 게 있어요. 그러면 얘는 스마트 케이스를 열었다 닫았다 하면 자동으로 우리가 on off가 되거든요, 화면이. 그래서 이것도 뭐, 이건 요새 굉장히 싸요. 그래서 뭐, 뭐 뷰시나, 뷰시 맞나? 라이, 라이노인가? 라이노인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냥 하면은. 그 얘도 똑같이 검색해서 하시면 돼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비싸진 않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액세서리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요게 액세서리는 한, 아, 필름은 진짜 많아요, 종류가. 근데 스코코도 괜찮아요. 스코코 괜찮고, 제가, 저는 스코코에서 샀고, 이것도 아마 많을 거예요. 여기도 또 뷰시도 있나? 하여튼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요새 이제 필름하고 케이스는 워낙에 많이 대중화가 됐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다운됐어요. 그래서 뭐 어디, 어디 거만 고집하고 이런 건 없고, 예전에 그 필름이 진짜 초창기 때는 힐링실드가 되게 갑이었거든요. 힐링실드. 힐링실드 아마 지금도 애플 코리아 가면 이거만 붙여줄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제 이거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필름은 좀 쓰다가 내가 그냥 웬만하면 이제 사람들이 필름을 안 바꿔요. 안 바꾸는데 그냥 만약에 좀 뭐 바꾸고 싶다. 내가 만약에 조금 필름 뭐 뭐 종이 질감 쓰다가 강, 강화유리 가고 싶다 이러면 또 그때 바꾸면 되니까. 이건 뭐 근데 이제 힐링신도 워낙 고가예요. 얘는 비싸요. 그래서 그냥 싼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건 있어요. 제가 또 누차 강조하지만 종이 질감을 사가지고 거친 걸 샀을 때 이거 좀 리뷰를 보세요. 펜촉이 빨리 닳아요 이런 게 있으면, 근데 저는 상관이 없고요. 저 같은 스타일은 저는 펜촉을 많이 자주 가는 스타일인데 그것도 민감하다 그러면은 그냥 지문 방지. 그래서 지문 방지를 하세요. 그럼 지문 방지는 좀 더 덜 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많이 달아도 뭐 그렇게까지 뭐 정말 하, 공부를 이십사 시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진짜 장, 정말 장황하게 얘기했는데 웬만한, 웬만한 구매 가이드는 다 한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오케이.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 세대 사실 때 육십사 기가에 와이파이만 해도 색깔은 상관없고요. 이게 아마 실버랑 스그랑 있나? 스그만 있나? 이거 잘 모르겠네. 스그랑 실버 두 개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알아서 이건 색깔은 상관없고 육십사 기가의 와이파이만 해도 충분해요. 가끔 이오육 가고 싶은 사람 있는데 이거는 대학 간 다음에 이오육으로 가세요. 지금 고딩까지는 문서가 육십사 도 빡세요. 괜히 어설프게 동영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 지금 딱히 그런 거 할 거 없고, 그리고 중고딩 또 폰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육십사 기가 와이파이 버전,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자, 전체 샷으로 <laughs> 자, 이렇게 찍어놔야 제가 조금 편하고, 중요한 건 뭐다? 이천 이거 이제 나중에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아이티는 뭐라고요? 되게 민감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날짜에. 그래서 이십 이거 지금 저를 위해서 지금 기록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써놓을게요. 이공이삼 공사 공오의 관점으로 지금 써놓은 거예요, 얘가. 그죠? 이공이삼 공오, 공사 공오의 날에 이제 추천하는 아이패드. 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웬만큼 다 추천했기 때문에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